100세로 가는 길, 주 예수를 믿어라. 잠언 제8장 지혜와 명철 찬양. 1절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2절 그가 길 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3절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4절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5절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6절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7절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8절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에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9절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10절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11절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12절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나니. 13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14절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15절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16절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17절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18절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19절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20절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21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22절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23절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24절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25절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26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에라. 27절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고. 28절 그가 위로 구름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29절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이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에. 30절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31절 사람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였느니라. 32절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33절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34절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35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36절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